안녕하세요. 저는 33회 관세사 시험 수석 합격한 황성택 관세사라고 합니다. 현재 웰페이스에서 2차 과목 관세평가 강의하고 있고 관세법인 한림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관세사 1차는 관세법, 무역영어, 회계학과 내국소비세법 이렇게 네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각 두 과목씩 해갖고 1교시, 2교시 시험을 봅니다. 1차 첫 번째 과목은 관세법이고요. 일반적으로는 기본이론 수업을 한 2개월 정도 들으면서 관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고, 끝나고 나면은 객관식 문제풀이 하는 수업을 듣고 오지선다로 뭔가 출제가 될 법한 규정들 이런 거 위주로 선생님들께서 많이 알려주시는데 주요 포인트들 위주로 공부를 하면은 큰 어려움 없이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무역영어 같은 경우에는 2차 과목인 무역 실무 쪽이랑도 연결이 되는데요. 국제협약인 CISG, 인코텀즈 같은 규정들 위주로 공부를 해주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그쪽 부분이 많이 출제가 되고, 그리고 그 외에는 무역에서 쓰는 영어 같은 표현들, 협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주로 빈칸으로 나오는 항목들이 어느 정도 좀 보다 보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 것들 위주로 해갖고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1차 세 번째 과목은 회계학이고요. 재무회계 쪽에서 중급회계 정도 수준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원가회계도 일정 부분 출제가 되는데 주요 부분은 재무회계 쪽으로 출제가 많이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기본이론 수업을 듣고 문제풀이 수업을 듣는데 아무래도 휘발성이 좀 높은 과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문제풀이 수업을 다 듣고 나서는 달력에다가 내가 1일부터 10일까지를 써놓고 1번 일에 속하는 날에는 문제집에 있는 1번 문제, 11번 문제, 21번 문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었었거든요. 2번 날에는 2번 문제, 12번 문제, 22번 이런 식으로 풀면은 실제 시험 보러 갈 때 한 4-5번 정도 문제풀이 책을 다 풀면은 저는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관세사 1차 준비할 때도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번째 과목은 내국소비세법이고요. 부가가치세법, 주세법, 개별소비세법이 출제가 되고요. 출제 비중이 가장 높은 거는 부가가치세법입니다. 1차 과목은 다 동일하게 한 2개월 정도의 기본이론 수업을 듣고 문제풀이 수업을 들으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1차 시험을 준비할 때 처음에는 학교를 다니면서 했었기 때문에 학교 수업 끝나고 인강을 듣거나 아니면 학교 수업 끝나고 현강을 들으러 가는 식으로 해서 수업을 들었고, 전업으로 시험을 준비를 한 거는 1차 시험이 있었던 그 해해 1월부터 독서실을 끊어서 계속 전업으로 공부를 했었었는데, 그때는 문제풀이 수업까지 다 들었던 상황이라서 달력에다가 1부터 10일까지 이렇게 써놓고 매일매일 그 문제집을 보면서 1일에는 1번 문제, 2일에는 2번 문제 이런 식으로 해서 매일매일 전 과목, 전 범위에 있는 문제들을 계속 푸는 식으로 연습을 했고요. 시간이 남았을 때는 모의고사 같은 거를 풀어본 적도 있었고, 2차 과목 책을 펼쳐놓고 이런 과목이구나 라는 식으로 약간 맛보기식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회계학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쓰는데 왼손으로 써야 되거든요.
오른손으로 계산기를 두드리면은 펜으로 잡고 이렇게 쓰다가 또 계산기를 두드리고 이렇게 하면 시간적으로 굉장히 불리한데, 왼손으로 계산기 두드리는 거는 한 하루 이틀 정도만 연습하면 충분히 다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왼손잡이인 분들은 오른손으로 계산기를 해야 되고, 이런 것만 좀 잘 준비하면 오히려 시간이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차 과목은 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1교시는 관세법, 2교시는 품목분류, 3교시는 관세평가, 4교시는 무역실무. 2차 첫 번째 과목은 관세법이고요. 관세법은 1장부터 13장까지 있고, 각각의 장에는 뭐 절도 있고 관도 있고 조항까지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그 구조를 좀 잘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공부할 때는 관세법 1조부터 320 몇 조까지 나와 있는 법조 제목을 거의 다 외웠었고, 몇 조에 대해서도 만약에 물어보면은 그냥 읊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암기를 열심히 했었거든요. 이해를 잘 하고 암기가 돼야지 쓰라고 할 때도 잘 쓸 수가 있고, 뭔가 응용해서 쓰라고 할 때도 잘 응용해서 쓸 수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규정을 외운다라고 하면 그 규정이 관세법에 있는 건지 아니면 시행령에 있는 건지 시행규칙에 있는 건지 그 위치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어떤 규정을 물어봤을 때는 반드시 그 규정의 근본이 되는 법부터 서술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디 부분을 외우고 있는지 그 위치 파악을 잘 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1교시 관세법 같은 경우에는 환특법이라는 새끼 과목이 있는데, 관세법이 1장부터 13장까지 있는데 저는 환특법이 그냥 관세법의 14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관세법 1회독을 돌릴 때 항상 마지막에 돌리는 식으로 했었거든요. 이만한 범위, 이 뒤에다가 요만한 범위를 이렇게 붙여갖고 이렇게 보면서 이 사이클로 공부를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과목은 품목분류 그리고 상품학이라는 과목인데요. 품목분류 위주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으로 저도 알고 있고, 수출입 신고할 때는 10개의 HS 코드라는 숫자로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변환할 수 있는 규정을 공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문제에서는 특정 물품에 대해서 품목분류를 하도록 하는 사례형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고요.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규정도 있지만 화학 쪽이나 기계 쪽이나 이쪽 부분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기도 하거든요. 품목분류 호의 체계를 외울 때 뭐 0101호부터 0106호까지를 외운다라고 하면 거기서 따놓은 앞글자들은 순서가 엄청 중요한 거란 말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앞글자를 땄는데 이 앞글자는 순서를 안 외워도 되는 거다. 효과적으로 외우기 위해서 그 앞글자는 이렇게 나열해 놓으면 말이 안 되지만 거기서 한두 개씩 이렇게 조합을 하다 보면 단어나 이런 거를 만들고 거기서 스토리를 불어넣고 이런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가 만든 앞글자는 또 잘 안 까먹게 되는 그런 효과가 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과목은 관세평가입니다. 관세법 제30조부터 35조까지 6개의 조항을 주로 하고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다른 과목 대비해서는 공부할 범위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문제가 사례형 문제로 나오는 과목이기 때문에 규정을 잘 이해하고 외워서 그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안 좋은 쪽으로 많이 빠지는 게 계속 사례들을 많이 찾아보는 분들이 은근히 있는데, 그런 사례들을 찾아서 공부를 할 시간에 워낙 범위가 처음부터 적은 과목이기 때문에 공부량 딱 정해놓고 답안 작성 쪽에서 좀 신경을 써놓고 다른 시간들을 좀 다른 과목에 투자를 해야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관세사 시험에서 합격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과목은 무역 실무, 그리고 대외 무역법이랑 외국환 거래법이 있는데, 무역 실무만 하더라도 제가 공부할 때 책이 두 권이라서 읽을 게 많은 과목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수업을 들을 때는 무조건 두꺼운 책을 계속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두꺼운 책을 네다섯 번 본 시점에 요약된 자료로 좀 넘어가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약된 자료로 잘 넘어가기 위해서는 원래 두꺼운 책에 본인이 필기가 잘 돼 있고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약된 자료로 넘어갈 때는 이렇게 앞에 위에다가는 두꺼운 책을 펼쳐놓고 그다음 아래다가는 요약된 자료를 펼쳐놓고 계속 같은 범위로 계속 넘겨가면서 그 두꺼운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요약된 자료로만 봤을 때 나한테 들어오지 않는 내용들을 필기로 계속 옮겨가는 단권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연말 되기 전에 그런 식으로 반드시 자료를 요약을 해주는 게 필요하고, 대외무역법과 외국환 거래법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공부 끝나고 남는 짜투리 시간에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이 두 개 과목은 아침에 와서 다른 과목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시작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무역 실무의 다른 부분과 연계돼서 출제가 될 가능성보다는 그 법에서의 특정 부분을 서술하라는 식으로 출제가 되는 경향이 많았었기 때문에 대외무역법이나 외국환 거래법별로 10점짜리 한 20개 정도에서 한 200점에서 250점 정도로 체크를 해갖고 그쪽 부분만 이렇게 넘기면서 봤었어요. 아, 이 부분 나오면 요건 이렇게 써야겠다 라는 식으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2차 시험 준비할 때는 처음에는 인강으로 수업을 들었었고 하루에 두 과목씩 들었어요. 오전에 1회 수업을 듣고 점심 먹고 와서 2회 수업을 듣고 저녁 먹으러 가기 전까지 한 두세 시간 남고 저녁 먹고 오면 또 한 3시간 정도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 그때는 이제 그날 들었던 수업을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 날에는 또 다른 두 과목 들었었고, 월요일에 들었던 거랑 화요일에 들었던 거를 수요일에 복습하는 식으로 수업을 들었고, 또 계속 이어가서 목요일에 수업 듣고 금요일에 수업 듣고 목요일 금요일에 들은 거를 토요일에 수업을 복습하는 방식으로 인강을 들을 때는 그런 식으로 계속 수업을 들었습니다. 수업 없이 완벽하게 혼자 공부할 수 있을 때는 아침에 가서 대외무역법이랑 외국환 거래법을 한 200점에서 250점 정도를 준비를 했으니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20쪽 정도 읽는 방식으로 외국환이랑 대외무역법을 공부를 했고, 9시부터는 관세법 공부를 시작해서 3시간 반 정도 공부했고요. 점심 먹고 오면은 3시간을 max로 잡아서 품목분류 공부를 했고, 품목분류 끝나고 나면은 2시간 정도 관세평가 공부했고, 저녁 먹고 와갖고 무역실무 3시간 반 정도 공부를 했었고요.
1단원부터 100%, 2단원 100%, 3단원 100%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보다 1단원 10, 2단원 10 이런 식으로 10%, 10%씩 계속 쌓아가면서 전체 범위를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회독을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어도 나는 이 시간에 여기까지 끝내야지 계획한 회독을 끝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빨리빨리 보려고 좀 했습니다. 각자만의 공부법이 다 다르긴 한데 저는 딱 제가 공부할 책이 딱 정해져 있었어요. 실제 시험에서 가져가야 될 그 책을 미리 선정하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처음에 수업을 들을 때 받았었던 두꺼운 교재가 될 수도 있고 좀 요약된 자료를 들고 갈 수도 있어요. 과목마다 다르고 공부 스타일에 따라서도 다 다를 건데 시험 보러 가는 해의 전년도 연말까지는 정해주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험 보는 해가 되면은 모의고사 시즌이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준비를 할 때 각 과목별로 본인의 주 교재가 있어야지 그것만 공부를 할 수가 있고, 그것도 지금 따라오기 힘든데 막 다른 자료 계속 주렁주렁 들고 다니면은 어차피 안 볼 건데 마음만 더 불안해지게 되는 거거든요. 초반에 공부를 하는 상황에서는 수업 때 되게 많은 자료나 자기가 찾아서 얻는 정보나 이런 게 많을 건데 그런 자료들을 본인이 소화해서 본인이 볼 책에다가 다 정리를 하고 다른 자료들은 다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꺼운 책을 쓰다가 나중에 얇은 교재로 이사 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거에 대한 계획도 미리미리 짜서 나는 언제까지는 두꺼운 책을 볼 것이고 어느 시점이 됐을 때는 얇은 교재로 넘어가야지 라는 것도 미리 계획을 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